짠! 여러분, 저는 지금 해안 경승지에 왔습니다. 남원큰엉해안경승지. 이곳에서도 자연의 소리가 굉장히 잘 들려요. 새소리, 파도소리. 너무 듣기 좋다. 그리고 바람이 지금 솔솔 부는 게 춥지도 않고 딱 걷기에 너무 좋은 날씨라서 진짜 주변 곳곳 둘러보면서 걷기에 너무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? 출발! 우와! 와, 여기 해안 조경도 엄청 끝내줘요. 그리고 그 파도 치면 돌들이 깎이잖아요. 그래서 요 밑으로 동굴처럼 움푹 패여 있어요. 너무너무 멋있는 장관이 보여집니다, 여러분들. 물도 굉장히 깨끗하고요. 진짜 뛰어들고 싶게 만드네요, 여기. <laughs> 하지만 뛰어들면 안 됩니다. 연인이신 분들은 이제 함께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오셔가지고 산책도 하고 주변 경치도 보고 이야기 나누면 사랑이 더 싹 틀 것만 같은 그런 곳이에요. 그래서 진짜 사랑하는 분들하고 꼭 함께 오세요. 아, 여기구나. 여러분, 이곳이 쇠 떨어지는 고망이래요. 이제 더운 여름날에 소들이 그늘을 피해서 이곳으로 내려왔다가 이 구멍인 줄 모르고 들어가서 떨어졌다 해서 쇠 떨어지는 고망, 구멍의 제주도 방언이죠. 그렇게 불렸다고 하네요. 아이고.
울타리가 쳐져 있어서 내려가서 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너머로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아요. 넘어가면 절벽이기 때문에 절대로 내려가면 안 됩니다. 꽤 깊어요, 구멍이. 한반도 모양의 터널을 드디어 찾았습니다. 지금 다른 분들께서도 사진을 찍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저도 사진을 한번 찍어볼게요. 나무들이 조금 더 우거져서 좀 홀쭉한 <laughs> 한반도 모양이지만 그래도 한반도의 모양이 생생하게 살아있어요. 짠! 여러분들 보이시나요? 한반도? 이 남원 큰엉이 해안 경승지는 가장 사진 찍기 유명한 이유가 바로 이 한반도 때문이죠. 한반도도 보고 인디언 바위, 새 떨어지는 고망, 다양한 볼거리와 넓게 쭉 뻗은 산책로가 있어서 찾아오기 너무너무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 멋있는 게 있어서 여기는 그렇게 사진 찍기 좋은 곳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넓게 펼쳐진 수평선하고 그 수평선을 보면서 걸을 수 있는 산책로까지. 새 떨어지는 고망 진짜 기대 안 하고 왔는데 너무너무 대만족입니다. 여러분들 여기 꼭 한번 와보세요. 이 얽혀있는 나무 너무 궁금해서 봤는데 보리장나무라고 해요. 아, 꽃도 피네요. 늦가을에서부터 초겨울에. 아, 열매까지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근데 막 따먹으면 안 되겠죠, 여러분? <laughs> 큰일 납니다. 이 코스의 중간중간마다 앉아서 쉴 수 있는 벤치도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쉬면서 새소리도 듣고 파도 소리도 듣고, 아, 너무 좋네요.
진짜 머릿속에 있는 그 고민거리들이 다 사라지는 기분이에요. 잔잔한 파도 소리도 듣고, 와, 이만한 힐링이 진짜 따로 없네요. 여긴 체육공원도 있어요. 잔디밭이 넓게 펼쳐져 있는데 주말에 아이들과 같이 와서 돗자리 깔고 봄소풍 분위기 즐겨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와, 바다 봐봐. 와, 진짜 바다가 엄청 넓게 펼쳐져 있어요. 와, 엄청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. 멀리 지귀도라는 섬도 보이고요. 아, 진짜 스트레스 풀린다. 가슴이 완전 뻥 뚫리네요, 정말. 파도 소리도 너무 좋아. 이 짭조름한 냄새가 되게 기분을 설레게 하네요. 아, 진짜 사진 찍기 좋은 곳이라고 하더니 이런 해안 절벽까지 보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굉장히 가까운 곳에 이렇게 삐죽 나와서 해안 절벽까지 구경할 수 있어요. 이래서 여기가 큰엉이라고 하는구나. 큰 언덕. 와, 너무너무 멋있습니다. 이 큰엉 해안 경승지 생각보다 코스가 길어요. 하지만 이제 중간중간 볼거리가 굉장히 많아서 지루하지 않게 걸을 수 있었습니다. 사진 찍을 포인트도 굉장히 많아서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곳 한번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